이 일 층 바닥 마루에서 이렇게 턱을 줘서 그 앉히는 형태가 상당히 시야적으로도 훨씬 더 개방감 있게 느껴지니까요. 아, 그런 부분들도 적용해 보시고, 실제로 벌레가 들어온다든지 또 먼지가 바로 바람을 차고 들어오면서 실내로 들어오는 그런 것들을 막을 수 있다라는 점을 감안하면, 뿐만 아니라 이 턱을 설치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 실질적으로 저 위에 있는 탑이 사백 정도가 내려와야 되는 형태, 또는 그렇지 않게 하려고 하면 창을 더 키워야 되니까 창을 더 키우는 것만큼 창에 따른 비용이 더 소요가 된다 하는 것들은 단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높임으로써 창을 크게 하지 않고 창을 그 사이즈에서 그냥 사십 센티미터를 들어서 높임으로써 시야적으로 보이는 각이 상하 각이 훨씬 더 넓어져 보인다 하는 것들이 어, 장점으로 어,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